이번 시간에는 당뇨병 및 혈관질환에 탁월한 후추의 놀라운 효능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. 후추와 당뇨병, 혈당 조절. 후추에 함유된 화합물 중 하나인 피페린은 혈당을 안정화시키고 인슐린 민감성을 향상시킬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. 항산화 효과. 후추에 함유된 항산화 성분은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세포 손상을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이는 당뇨병 환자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데 항산화 성분은 이를 완화할 수 있습니다. 혈압 및 혈관 건강. 후추는 혈압을 낮추고 혈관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당뇨병 환자는 종종 고혈압 및 혈관 질환의 위험이 있으므로 후추를 통해 혈압을 관리하고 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할 수 있습니다. 후추와 혈관 질환, 항산화 효과. 후추에 함유된 항산화 성분은 혈관벽에 쌓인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 혈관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. 이는 혈관 질환의 예방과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항염증 효과. 후추는 항염증 효과를 가진 화합물을 함유하고 있습니다. 염증이 혈관 질환의 주요 원인 중 하나이므로 후추를 소비함으로써 염증을 줄이고 혈관 건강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. 혈액순환 개선. 후추에 함유된 화합물은 혈관을 확장시켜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이는 혈액이 신체의 각 부분으로 원활하게 흐를 수 있도록 도와 혈관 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후추의 다양한 효능. 소화 촉진. 후추는 소화를 돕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특히 후추 속에 활성 성분인 피페린은 소화를 촉진하고 위산의 분비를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. 면역력 강화. 후추에는 면역 시스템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주는 비타민C가 함유되어 있습니다. 진통 효과. 후추에는 진통 효과가 있는 카프사이신과 비타민C가 함유되어 있습니다. 이들은 통증을 완화하고 염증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. 신진대사 촉진. 후추는 신진대사를 촉진하여 에너지 소비를 촉진하고 체지방을 연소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당뇨병 및 혈관질환에 탁월한 후추의 놀라운 효능에 관하여 알아보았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